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점 등을 종합하여 가장 인기 있는 약산성 샴푸를 소개해드립니다. 영상 속 제품 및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오 위는 록키스 플래티늄 약산성 샴푸입니다. 이 제품은 약산성 포뮬러를 사용하여 두피와 모발을 부드럽게 관리해줍니다. 또한 자연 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민감한 두피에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 위는 편강율 약산성 두피케어 샴푸입니다. 이 제품은 두피의 건강을 고려한 약산성 포뮬러로 제작되었습니다. 천연 성분을 사용하여 두피와 모발을 건강하게 유지해주며 자극 없이 깨끗하게 세정해줍니다. 삼 위는 케라시스 티트리오일 샴푸입니다. 이 제품은 티트리 오일을 함유하여 두피를 청량하게 해주고 각질과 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또한 모발의 건강을 증진시키며 윤기나는 머릿결을 만들어줍니다. 이 위는 밀크바오밥 대용량 우유단백질 손상모 샴푸입니다. 이 제품은 우유 단백질 성분이 손상된 모발을 깊숙이 영양 공급하여 부드럽고 탄력 있는 머릿결을 만들어줍니다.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며 풍부한 거품과 향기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일 위는 쿤달 허니 앤 마카다미아 네이처 샴푸입니다. 이 제품은 허니와 마카다미아 오일을 함유하여 모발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연 유래 성분을 사용하여 모발에 자극을 주지 않으며 풍부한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이상 오늘은 최근 가장 인기 있는 약산성 샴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모발과 두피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여 가장 적합한 제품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제품 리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